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개학을 앞두고 남은 방학을 열심히 살았습니다.
시험을 앞두고 남은 일정을 열심히 살았습니다. 프로젝트 발표를 앞두고 남은 과정을 열심히 살았습니다. 제2의 인생을 앞두고 지금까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때 그 시간은 참 열심히 살았었는데 오늘은 하루가 많이 힘들었나요? 설렘도 없고 기쁨도 없으며 차가운 눈바람에 몸을 웅크리고 땅만 보며 걷지는 않았나요? 어느새 무거워진 삶의 무게에 지치진 않았나요? 똑같이 무거웠을지라도 그날, 그 시간 열심히 살 수 있었던 것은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방학 숙제를 마치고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는 개학을 향한 소망, 시험을 마친 후 안도와 함께 꿈꾸는 결과에 대한 소망, 프로젝트 발표 후 승진에 대한 소망, 다음 걸음에 대한 소망, 내일에 대한 소망, 그리고 이제 잊혀지지 않을 소망을 갖기 원합니다. 그 소망으로 오늘 삶의 무게를 등지고 열심히 하루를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길 원합니다. 오늘 내게 주시는 그 소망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고 기쁨이 되고 설렘이 되며 그 속에 담긴 하루를 걷게 하시는 위로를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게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 따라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